일단 영어를 배우려고 오는 사람들한테는 한 토익이 오백 점대나 사백 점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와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 토당공이라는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끝나고 토익 이렇게 뭐라고 하지? 조별 모임 같은 걸 만들어서 소모임을 만들어서 하는데 그거에서 이제 영어 잘하는 사람이 영어도 가르쳐주고 영어 잘하는 사람도 가르치면서 한 번 더 배우게 되고 하면서 이제 영어 실력이 많이 느는 사람이 많아요. 이 학년 선배들도 토장공해서 오백 점대였는데 팔백 점대로 오르신 분도 있다고 하고 되게 영어를 배우려고 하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일본어도 수업이 지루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일본에 있는 전문학교 학생들도 와가지고 같이 소통하고 또 이제 일본 학생들이 오면 저희도 이제 일본어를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도 조금 더 기- 일본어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.
그리고 저희 일본어 교수님이 진짜 잘 가르쳐요.
맞아, 진짜.
<laughs> 진짜 잘 가르쳐요.
성대모사 한번 해주시죠.
정...
얘들아, 니네는 꼭 내 말 안 듣고.
아, 이거 너무 안 좋은 거 아닌가요?
아, 이거 안 좋은 건가요?
일어나!
일어나야지, 얘들아. 어, 윤누나, 자면 안 돼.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.
아, 되게 조는 것처럼 나왔는데 수업도 잘 가르치시고 <laughs> 그래서 생각보다 별로 안 졸고 솔직히 일본 여행 되게 자주 가잖아요. 가까우니까. 저도 이번에 일본 갔다 왔는데 일본 갔다 왔습니다.
누가요? 아, <laughs> 그래요.
그래서 일본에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일본어 수업 때 배운 거 생각보다 많이 쓰고 일본어 교육하면서 아예 아무것도 몰랐는데 읽을지도 몰랐는데 가서 이제 어 뭐 길을 모른다거나 아니면 안내 표- 표시 같은 거 볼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읽을 줄 알게 돼가지고 그런 거 여행 가면 굉장히 도움이 될 정도로 배울 수 있으니까 <laughs> 마무리를. <laughs>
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초반에도 실습을 두 명 나갔었고 여름에도 이렇게 나갔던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되게 얘기하는 듣는 게 되게 재밌고 그걸로 통해서 공항에 대한 호기심이 더 생겼던 것 같아.
무엇보다 실습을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, 주어질 수가 있다는
맞아.
맞아.
게 좀 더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뭔가 공항에 대한 지식을 조금 더 많이 얻을 수 있지 않나, 이 학교를 오면.
그리고 인천공항 밥이 그렇게 맛있다.
저는 김포공항 갔었는데
어, 맞아요. 두 번째 나가셨잖아요.
맞아요.
어떠셨나요?
에?
어떠셨, 어떠셨나요?
공항은 어땠는지.
아, 저 김포공항 갔었는데 음, 가지고 한 꽉 채운 이 주 정도 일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이제 공항에 들어가서 어떤 업무나 생활 태도나 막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의 행동이나 막 이런 걸 많이 보고 그런 걸 좀 배웠고 어떤 태도로 임해야 되는지 이런 걸 많이 배웠고 그리고 학교 안 나오면서 돈도 벌고 그게 굉장히 <laughs> 좋았어요. 그러니까 실습하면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아가지고 저희, 저희 학교는 실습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. 저희도 이번에 실습 가게 되는데 아홉 명에서 열 명 정도 가죠?
아니요, 네.
네. 그래서 실습이 가장 중요한 경력이 되니까 <laughs> 실습을 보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